출발합니다. 구부. 안녕하세요. 꿀빵. 부부. 부부입니다. <laughs> 나 혼자 다 해먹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꿀빵. 부부. 저희는 지금 충북으로 가고 있습니다. 오늘 가는 캠핑장 이름은 원남지 야영장이고요. 여기 캠핑장은 저희가 처음 가는 곳이에요. 뷰가 저수지 뷰인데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내일은 맑아지더라고요. 주변 풍경들도 보여드릴게요. 그럼 저희 이따가 캠핑장에서 봐요. 저희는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진짜 좋네요 비와서 그런지 더훈치 있는 것 같아 보시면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곳들이 되게 잘 되어 있네요 다리도 있고 이따가 피칭을 하고 한 바퀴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인하고 들어가 볼게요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먼저 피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소리 들려? 아. 아. 짜잔 끝 드디어 길고 긴 정리를 끝마쳤습니다 비가 너무 좋아 라란 너무 좋죠 지금 현재 시간 3시 반 이제 좀 쉽시다 너무 힘들어요 어 간만에 땀났어 아, 땀보이 씻어야 되는 거 아니야 no. 어, 꽉 찼어 꽉 찼어 자, 이제 멘트 좀 치고 끄자 <웃음> <웃음> 벌레 잡는 거 <laughs> 근데 진짜 이래야 돼 <laughs> 너무 많아. 어 보니까 벌레가 많긴 해도 막 천만야. 달라붙진 않아. 그냥 달라붙던데? 그냥 나봐, 나봐. 무기아을좀 켜놔야 될것 같아. 이렇게 많을 줄 몰랐네, 벌레가. 확실히 계곡이랑 강가는 달라. 그래서 이건 항상 해제보다. 해석으로... 야, 야, 날 보고 <laughs> 저쪽으로 <저쪽까지> 좀 봐줘요. 오! 여기다 던져놓을까? 오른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여고 일어나 이제 우리 이사했으니까 새집 소개해야지 온라인 집들이 템들이 먼저 들어오시죠 아! 저희가 오늘 새 제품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구입하다도는안 갖고 왔어요 뭘까요? <laughs> 안무랑구아보여드리고아 여기 있네 그래들 진짜 내가 좋아하는 컬러가 아닌데 키친아트 그레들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캠포파우구를 샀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걸로 밥을 먹을 겁니다. 여기 이제 추가. 와 널찍하네요. 냉장고. 양문형은 아니지만 한문형. 한문형. <laughs> 테라스 있잖아요. 테라스 어. 소개 한번 해주세요. 우리가 <laughs> 꿈처테라스가 있죠. 장난 아니에요. 물멍 할수 있고 저희 어. 오늘은 장작도 할 겁니다. 물 보면서 커피도 한잔 하고 가스도 한. 게... 소리하지 마 임마. 여기는 야외 펜트. 그리고 식기 건조대. <laughs> 식기 건조대. <laughs> 아 틀린 말은 아닌데 아. 왜 틀린 말 같지? 그리고 여기 쓰레기통 이 <laughs> 들어올 부분러 우리의 침실 아늑한 침실 신혼방 진짜 신혼방 같네 정리가 하나도 안되어네 꺼져! <laughs> 리우은 여기 있고 그리고 집은 이렇게 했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도 코베아인데 다음 주는 코베아를 안 들고 가려고요 너무 힘들어 근데 오늘 좀 수월하지 않았어? 지난주보다는 좀 나았어 우리가 익숙해졌나봐 음, 그래도 다음 주는 비바람을 <laughs> 갖고 나갈 겁니다 <laughs> 자식 사랑. 다음 주는 비바돔으로. 아 근데 비바돔 안하기 잘한 것 같아. 땅이. 어 많이 질어. 여기가 프리텐트 존이 바닥이 너무 질어가지고 이걸 갖고 오기 잘한 것 같아요. 오늘 집 소개는 여기까지. 밥을 준비하자. 팔로발로미 <laughs> 여보, 되게 응. 웃겨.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. 어, 완전 신기해. 얘를 90도로 넣어 넣고 돌리라고. 아 간편하네. 어? 어 소리 어? 어, 나. 나불 켰어. 난리네 난리. 이게 아 이렇게인가? 화력 손잡이를 시계 방향으로 끝까지 돌려라. 그냥 그걸 이겨내고 잠가야 되는 거야. 이 소리에. 그러네. <laughs> 됐지. 짜잔. 뭔가요? 불. 한남 쭈꾸미. 오늘은 쭈꾸미를 볶아서 먹을 겁니다. <laughs> 자, 식사 먼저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아, 저희 그래지름 36입니다. 딱 2인용이죠? 바닥을 보시면 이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안정적이라고 하더라고요. 오늘의 요리사, 빵님. 어, 냄새. 설마 안 돼. 매운 내나 이거면 배고프겠지? 밥도 파먹어이거 이렇게 찍으니까 노지 같다, 노지. 나바닥에서 찍어. <laughs> 내가 먼저, 이거 먼저 확인해. 김이상도. 먹었어 먹었 매워? 적당히 매운 맛있다 밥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고소한 대가리 잡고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모자를 딱씌우서 아이고 <laughs> 수도손 같은 느낌 아우 <laughs> <laughs> 갑자기 미안해지네 알지? 음. 마안에좀 맛있네 존맛입니다 좀 음. 여기 날치알만 하면 와 맛있겠죠? 음. 매운 걸잘못 먹는데, 딱 적당히 매운 맛이다. 맛있게. 냄새보다 들 맵네. 맛있다. 그 맛있을 것 같아. 여기에다 볶음밥을 해도 될까요? <laughs> 아 모르겠네. 한번 해봐. 어, 해는다해는다 밖에가 환해졌습니다. 페라리 하늘이 보이네. 와, 예쁘다. 어? 되는 거 같은데? 되게, 메 마른 사막도. 참기름을 넣었더니, 이제 볶음밥 나온 음. 비주얼이 됐습니다. 하트 만들어줘야지. 볶음밥 하트 몰라? 뭔가 모양이 잡히지. 어, 바사리 초 <laughs> <laughs> 어. 하트, 진짜 하트 됐어. 비주얼, 와우, 맛있겠다. 하트의 볶음밥. 너. <laughs> 왜 그래? 로맨스 못 봐. 먹어. <laughs> 너무 뜨거울 것 같아. 어때? 맛있다. 이렇게 하는 게 맞네. 물렀으면 큰일 날뻔했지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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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맛이다. 너무 맛있다. 이건 볶음밥 무조건, 무조건 먹어야 돼. 존맛입니다. 오늘 사먹도 맛있다. 을것같 음. 음. 김하니까 더 나아. 수다 조용하게 갈 산책도 할수 있고 좋구만 다들 어디로 이렇게 걸으실까? 로 루트로 알고 싶네 이 밑으로는 어떻게 들어가지? 모르겠어 들어가는 길이 없어 저희는 산책로를 찾고 있습니다 이 아래 보시면 계단이 따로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내려가시면 됩니다 어? 저 앞에 저희 집이 보입니다 와우 일로 계단이 있었네 일로 내려오시면 가뿐했을 것을 굳이 지절로 내려왔네 다리가 금방이다 좀 떨어져서 걷겠습니다 촬영을 no. 위해서 헛소리 하지마 임마 여기가 원남 조수지네 원남 조수지래요 산책과 명상을 함께 할수 있대 뭔가 조용하다 그래서 좋다 여기 차 소리도 잘안나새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자연에 있는 기분이 오랜만이다 어 여기 앉을 수도 있어 앉아봐 거기 어, 앉아야겠어? 촬영을 위해서 그런 거지? 그럼 우리 사이 좋잖아 no. 한 4m 사이가 딱 적당한데 <laughs> 이 정도. 어? 여기가 관모봉 등산로래. 어 근데 여기 너무 예쁘다, 오빠. 그렇지. 이렇게 물이 고여 있고요. 일단 한번 걸어보자. 무한시야, 뭐 무한시니까. 뭐 원래 부부끼리 이런 걸 해주는 거잖아요. 연행하는 거야? 어. 어. 아, 이렇게 꽉찬 캠핑장. 지난 주에 이어 두 번째. 주말에는 정말 긴 자리 찾기가 힘드네요 평일에만 다니다가 주말에 다니니까 예약도 힘들고 캠핑장 주변도 좀 평소보단 어수선한 느낌 촬영하기도 좀어 약간 저희 쫄보라 <웃음> 말도 <laughs> 못함 텐트 안에서 <laughs> 말해도 막다 들릴 것 같아 수줍수줍하고 그냥 눈치 살살 보고 쫄탱이들 <laughs> 아직 유린이라 그래 여보 이제 우리 슬슬 다시 가자 이렇게 크게 돌아서 안으로 들어가자 갈수 있는 그냥. 거지? 그럼 의지만 있으면 총에갈수 있어 의지 그 <laughs> 없는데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 난 캠핑장이 좋은 거 같아 이게 또 꾸부정하게 있으니까 응. 캠핑하다 보면 소화가 잘안될 때가 많거든 캠핑 오면 계속 먹잖아 소화가 안 된단 말이야 많이 안 되시는 분들도 많아 아니야 그렇게 많이, 많이 먹어 어? 난 우리가 많이 먹는다고 생각한 적한 번도 없는데 <laughs> 우리가 근데 그건 있어 밥을 많이 먹진 않는데 간식은 꼭 챙겨 먹어 난로가리실 난로 위에 구워먹는 게 진짜 존맛이에요 존맛 이제 그거 난로 안 갖고 다닐 텐데 제일 아쉬워 간식 못 먹으니까 겨울 캠핑 올해 진짜 많이 했다 나는 동계 캠핑이 나한테 맞는 거 같아 네. 너무 좋아 분위기가 눈올 때도 좋고 추운 야외에서 따뜻하고 이렇게 아늑한 텐트 안에서 지내는 게 정말 너무 좋았어 어이차 일로돌 거야, 여보 일로 왼쪽으로 갈 거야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음. 여보 왜? 자꾸 이러니까 돼지 이미지가 강력해지잖아. 걔 걷기 음. 싫어하고 맨날 뺑기 부리고. <laughs> 이거 뭐야? 아까 그 길이야? 아까 저울로 갔잖아. 뭔가 음, 되게 나왔네. 뭉충뭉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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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<laughs> 여보 타치 아이들이 엄청 있어. 요 이제 이번 챙피할 거야 왜 챙피해? 저희는 그럼 이제 걸어가서 <laughs> <laughs> 장작 키우는 것부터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야? XX 라지 BBQ 머신이고 XX 라지 사이즈가 된다는 뜻이지? 이미 XX 라지 사이즈인데 먹어보고 뭐 싶었어. 그냥 먹어도 엄청 달어. 맛있겠다 와나 지금 곧 엑스라지인데 엑스라지 바로 가겠다 <laughs> 이거 아닌 거 같아 둘센 네. 볼이 해야 되는 어? 거 아니야? 너무 그렇지? 하고 있어 <laughs> 지옥불로 구웠어 <그었어>, 나 음. <laughs> 초코파이 안에 있는 거 살찌는 맛난 이거 하나만 먹을래 아 우리, 우리 스타일은 아닌걸 <laughs> 우리가 못끓리다 실망 <들은> 음? <laughs> 네 수작 뿌리려고? <laughs> 더웠다 <laughs> 아직까지 그러면 제정신 아 났지 그때 한 번에 성공 못했는데 한 번에 해. 통화할 수있기를 술이 아. 살짝 올라왔어. 소리가 어, 이제 소리 안 난다. 지글 지글. 살짝 올라왔어. 아직 터지는 소리가 안 나. 어, 이제 소리 안 난다. 봐요 오, 이거 그때보다 훨씬 더꽉 찼다. 그치? 완전 완벽한데? 대박. 맥주 앤 팝콘 백진풀. 짠! 불멍도 하고 맥주도 마시고 팝콘도 먹고 팝콘 오늘 완전 성공이야 그치? 이래서 경험자가 중요한가 봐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벌써 해가 졌습니다 어둑어둑 이제 얼굴 안 보여 아우 좋다 보시는 분들 편안해지고 말로 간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 음, 말로잘 챙겼어요. 짠. 봄의 갈릭 베이컨 치즈 피자 올리겠습니다. 또또 맛있어지거라. 20분 됐습니다. 오 치즈 파 너무 맛어 치즈 파 너무 네 바닥이 엄청 팠네. 너무 뜨거워서 못 먹을 것같은데아 뜨거. <laughs> 왜 이러는 걸까요? 엄청 잘했어. 음. 오랜만에 먹는 거 맛있다 어? 나 우리가 많이 먹는다고 생각한 적한 번도 없는데 <laughs> 아 배부한데? 배부르 아, 그래? 물론 다 먹겠지 좀 꾸역꾸역 먹는 스타일이에요 음식 남기능을 싫어하다고 있고 결혼하고 살줄잖아 오늘 도 따뜻한 사발 커피와 함께 합니다 짠 저희 아침은 와플입니다 파운드 케이크 달걀 케이크 더찔게 없는데 뭐 있어 깨끗이라고 음. 생각해 오. 파운드 케이크 왜 파운드 케이크 밀가루 1파운드 설탕 1파운드 어? 버터 1파운드 아 진짜? 1일 <laughs> 비율이야? 그래서 파운드 케이크 자 그럼 저희는 사발 커피와 설탕으로도 파운드 케이크와 식사를 마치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텐트만 정리를 하면 되고요 안에는 다 비웠습니다 쓰레기 남았고 그리고 여기 큰 유기견 한 마리 남았습니다 정리하고 저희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캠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캠핑에서 만나요 소곤소곤는 이유는 가졸라서 그래요 <laughs> 안녕 인사해 정수리 인사 안녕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 가 날이 날씨가 훨씬 좋습니다 이번 캠핑도 즐거운 캠핑이었습니다. 바람도 어? 거의 안 불었고요. 어. 산책하기 딱 좋은 날씨. 춥지도 덥지도 않았어요. 이제 조금만 있으면 캠핑 못하니까요. 빨리들 많이 다니세요. 요즘 날씨 강추드립니다. 그럼 다음 캠핑에 또 봐요. 안녕.